자, 기법 강의 시간입니다. 오늘부터 다시 기술적 분석의 기초에 대해서. 요번 달에는 이제 거래량에 대해서 하겠습니다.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한 거는 다들 아시죠? 단타에서도 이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하고, 스윙은 물론 단타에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러분이 거래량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뭐냐면, 주식은 팔자가 있어야지 사자도 있는 거예요. 파는 사람이 없는데 살 수가 없어요. 그렇죠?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종목이 만약에 점상을 갔다. 그러면 얘네들은 상한가에다가 물량을 팔려로 놓고 요렇게 사는 거예요. 시장가로. 이 기본을 모르시면 거래량에 대해서 아무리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 호가창을 보면, 여기 호가창 보이죠? 호가창을 보면 여기 보면은 요렇게 돼 있는 거는 여기 현재가를 말하는 거고요. 요렇게 요거 현재가고, 잠깐만 내릴까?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호가창인데, 호가창에 여기 이제 팔려고 이렇게 올려놓은 사람들이고, 요 밑에는 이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죠. 그래서 체결이 돼야 돼요. 거래량이라는 것은, 자, 거래량 한 주라는 것은, 거래량이 1이라는 것은 팔려고 하는 사람이 살려고 하는 사람한테 요렇게 파는 경우, 또는 살려는 사람이 팔려는 물량을 이렇게 사는 경우, 두 가지예요. 요거를 뭐예요? 매도 체결이라고 하고, 요거를 뭐예요? 매수 체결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요 체결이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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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 거죠. 그렇죠? 그럴 때마다 체결이 한 주 될 때마다 거래량이 1이 되는 거고요. 거래량이 10,000주라고 하는 것은 거래량이 만주라고 하는 것은 요게 계약이 체결이 만주가 체결됐다는 얘기죠. 아시겠죠? 그래서 팔려는 사람이 만주를 판 거고 살려는 사람도 만주를 판 거예요. 흔히 보면은 매도, 매 플러스 매수 이게 거래량인지 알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건 잘못된 거예요. 그쵸? 요렇게 일단 기본적인 걸 아시고, 그 다음에 거래량이 많다는 것은 무슨 의미예요? 얘가 거래량이 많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는 얘기죠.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는 것은 그날 이 종목에 대해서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이 굉장히 많았다는 뜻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화면을 보면, 여기 보면 거래량 상위 종목이라는 게 있어요. 거래량 급증도 있고 당일 거래량 상위 종목. 이 화면을 딱 보면 오늘 어떤 게 거래량이 많았는지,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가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았네요. 헐. 그렇죠? 그 다음에 마니커. 요거를 거래량으로 본 거예요. 거래량으로. 거래량으로 보면 순위가 이렇게 나오죠. 마니커가 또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았네요. 자, 이렇게 거래량으로 본 거예요. 거래량으로. 대형 포장. 그래서 오늘 관심을 많이 받았던 종목들을 보는 거죠. DPC. 자, 전부 다 인버스죠. 맥스로테. 레버리지도 오늘 산 사람들이 많네요. 웰크론, 대림제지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거래량하고 비슷한 게 뭐가 있어요? 거래 대금이 있죠. 거래 대금. 금액. 금액은 요걸로 딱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오죠. 당연히 삼성전자가 거래대금이 제일 많았겠죠. 삼성전자. 그 다음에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, 레버리지. 전부 다 요즘 ETF가, 왜냐면 지수가 지금 이러니까 ETF밖에 할 게 없겠죠. 근데 오늘 레버리지가 이길지 인버스가 이길지는 장 끝나봐야 알겠는데 지금까지는 거의 비등비등하죠. DPC, 웰크론. 그렇죠? 그래서 거래 대금이라는 게 비슷한 정의가 있는데, 거래 대금이라는 거는 뭐냐면 거래량 곱하기 뭐예요? 거래대금은 거래량 곱하기 주가죠. 그쵸? 주가는 근데 조금씩 계속 바뀌니까 요걸 거래대금으로 하고, 거래량보다는 거래대금이 조금 더 정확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주가가 싼 종목인 경우는 거래량이 엄청 많이 터지는데도 상대적으로 관심을 더 못 받는 종목일 수가 있어요. 동전주 같은 거는 뭐 거래량은 엄청 많이 터지죠. 근데 중요한 건 거래 대금일 수도 있어요. 요거는 항상 생각을 하시고, 일단 기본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거래량은 그날의 관심이다. 그쵸? 자, 내일부터는 이 거래량을 활용해서 우리가 매수 매도를 어떤 식으로 할 건지 한번 살펴볼게요. 이번 주에는 이 거래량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5번의 강의를 들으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을 거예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